그리스도인의 삶, 오늘은 고명진 목사님의 글입니다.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는다면. 이스라엘 텔아비브에는 야드 바셈 홀로코스트 박물관이 있습니다. 이 박물관에는 한 남자가 공포에 떨고 있는 아이들을 보듬고 있는 조형물이 있습니다. 지금 왼편에 사진으로 있죠. 그 주인공은 코르차크라는 폴란드의 의사이자 작가입니다. 코르차크는 자신의 일을 모두 포기하고 유대인 전쟁 고아들을 보살피는 데 헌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들을 수용소로 향하는 기차에 태워야 한다는 나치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이때 코르차크는 우리 아이들이 기차를 처음 타서 무서워하면 누가 손을 잡아주어야 하지, 하지 않겠나. 난 결코 이 아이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네 라고 말하며 아이들과 함께 기차에 올랐고 그들과 함께 죽음을 맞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코르차크를 역사적으로 가장 어, 위대한 스승으로 여기며 존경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자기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지금도 그분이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를 감싸 안아 주십니다. 어떤 위험하고 모진 일을, 일이 닥쳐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 상황보다 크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 평안을 얻습니다. 엄마 품에 안긴 아이처럼 주님 품에 안겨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지저스 퍼스트라는 책에서 고명진 목사님의 귀한 글이었습니다. 오늘의 그리스도인의 삶이었습니다.